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인생의 광풍이 몰아칠 때 이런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여러분 한번 보세요. 참 불확실한 세상이죠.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예상치 못한 이러한 변수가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인 그러한 여러 가지 일도 있고, 또한 우리가 주변 그 세계 정세를 봐도 벌써 미국의 대통령이 트럼프로 바뀌었죠. 트럼프를 상대했던 사람들은 아주 좀 걱정스러운 기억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역대 대통령은 우방과 적성국을 확실히 이렇게 가르고 이렇게 대했는데, 트럼프는 그렇지 않았어요. 우방이든 적성국이든 가리지 않는 그 예측 불가능하다는 그 소신 때문에 여러 사람들이, 여러 나라들이 잔뜩 긴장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트럼프가 미국의 이익을 가장 우선시하는 그 정책 때문에 세계를 향해서 청구서를 내밀기 시작했어요. 유럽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 한국도 이제 청구서를 내밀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적성국인 그 러시아나 또 중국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그들이 엄청 걱정을 해요. 근데 여러분, 우리나라는 어떻죠? 우리나라는 더 기가 막히죠. 현재 대통령을 비롯한 장관들이 전부 주요 장관들이 지금 꼼짝 못하고 있어요. 대통령은 구속돼 있고, 주요 장관들은 또 이렇게 탄핵을 당해서 직무가 정지돼 있고, 또 우리나라를 지키는 주요한 핵심 육군 참모총장을 비롯한 핵심 장군들도 전부 구속돼서 감옥에 있어요. 정말 이런 일이 우리나라 역사상 한 번도 없었습니다. 정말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초유의 사태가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이런 상태에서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 군대가 우리를 지켜준다고 확신할 수가 없어요. 지휘부는 구속되어 있고, 북한은 핵을 갖고 있고, 정말 주한미군이 없었으면 정말 우리나라는 큰일 날 뻔했어요. 정말 아찔해요. 여러분, 우크라이나는 미국이 동맹국이 아니었고, 주둔하는 미군도 없었고, 러시아는 핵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꼼짝없이 침략을 당해서 지금 큰 고난을 겪고 영토를 현재 빼앗긴 상태예요. 이대로 휴전하면 어떻게 되죠? 그대로 러시아 땅이 되는 거예요. 끔찍하죠. 그럼 우리 성도들은 우리가 밤에 잠자리에 들 때마다 기도해야 돼요. 정말 하나님께서 지켜주지 아니하시면 참으로 위태하기 짝이 없는 상태로 우리나라가 놓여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틀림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본문의 배경을 보면 어떻게 되어 있죠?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셔가지고 많은 그 따르던 군중들에게 배불리 먹이시고 12광질이나 남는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돌연 제자들을 향해서 바다 건너편으로 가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본문을 보면 어떻게 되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노를 저어서 바다로 향해 나아갔습니다. 근데 얼마 되지 않아 날은 어두워지고 큰 바람과 엄청난 파도를 겪게 됩니다. 정말 강 건너 불구경이 아니에요. 큰 고난을 겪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을 예상한 제자는 아무도 없었죠. 평소처럼 대부분 순조롭게 노를 저어서 바다 건너편에 있는 지방에 도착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여러분, 조금까지 전만 해도 제자들은요, 그 오병이어의 기적이라는 축제에 푹 빠져 있었어요. 얼마나 기분이 좋고 으쓱거렸을까요? 이야, 우리 주님이 이 정도야. 너희들 몰랐지? 우리 주님은 불가능한 게 없어. 얼마나 그 자부심이 있었을까요? 주님을 따라다니는 그 자부심. 그런데 그게 기억나지 않을 정도로 지금 전혀 다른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성도들에게 다가온 최대 풍랑은 요즘 단연 이 계엄에 따른 탄핵 사태입니다. 제가 신학교 들어갔을 때, 신대원 들어갔을 때 그때의 최대의 화두는 뭐죠? IMF예요, IMF. 굉장히 힘들었죠. 우리나라가 실업률이 증가하고 수많은 기업이 문 닫고 또 어떤 가정을 해체돼 가지고 자녀를 고아원에 보낼 수밖에 없는, 지금으로서는 좀 상상하기 어려운 일들이 그 당시 벌어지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최고의 고비가 IMF 사태였어요. 우리나라는 지금 뭐죠? 체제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계엄에 따른 이런 탄핵 사태가 우리나라에서 현재 벌어지고 있는 것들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우리 인생은요, 항상 세대마다 예상치 못한 그런 변수가 있는 거예요. 제자들은 바다에서 어떻게 되죠? 표류하면서 지금 파도와 싸우고 있습니다. 지독한 혼돈을 경험한 거예요. 야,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우리가 이래봬도 어부로서 이 바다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들인데, 야, 이거 우리가 생전 겪어보지 못한 엄청난 풍랑이구나. 우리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지? 깜깜한데 밤에? 아마 별 생각이 다 들었을 거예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육지에서 기적을 체험했던 그러한 제자들인데, 그것은 이미 과거의 기쁨이요, 과거의 영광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 옛날이요, 그런 거예요. 지금은 바다 한가운데서 지금 어떻게 돼요? 풍랑을 만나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처지예요. 뭐 바다 건너편에 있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까지는 기약이 없고 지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처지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황을 어느 순간 단번에 바꿔버리는 분이 있어요. 그게 누구죠? 주님이세요, 주님. 아, 이제 도저히 견딜 수가 없구나. 우리 완전히 궁지에 몰렸구나. 길이 없구나. 그럴 때, 단번에 바꾸시는 분이 있어요. 제자들이 정말 힘들어하고 낙심할 때 주님이 어느 순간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신앙인들은요, 혼돈을 만나도 하나님 안에서 절대로 희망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사람 가운데 성공한 주인공들이 있죠? 그분들을 보면요, 순탄한 인생이 사실은 한 명도 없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안에서 잘 버티기만 해도 승리하는 거예요. 바다에서 표류하던 제자들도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어떻게 됐죠? 갈등하며 버티는 시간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제자가 그냥 된 게 아니에요. 정말 산전수전 다 겪고 목숨까지 걸고 버티어서 된 거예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요, 약속의 아들 이삭을 얻기까지 버티는 시간이 있어요. 무려 25년인간이나 버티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모세도 광야에서 양을 치며 40년간 버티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아마 제가 여러분 이런 얘기하면 어떤 사람들은 아마 경기를 일으킬지 몰라요. 하필이면 그런 예화를 드십니까 말이에요. 그 저더러 40년을 견디란 말입니까? <laughs> 저더러 25년을 견디란 말입니까? 여러분, 세계들이에요, 세계. 하나님이 그 사람에 맞게 그러한 시간을 주시는 거지, 획일적으로 너 25년, 너 40년 버텨야 돼, 그러시진 않아요. 사람에 맞게, 그 사람의 믿음의 그릇에 맞게 하나님께서 그러한 시간을 보내게 하십니다. 여러분, 다윗의 경우를 보세요. 왕이 될 때까지 사울왕의 추격을 피해 다녔죠. 국내외를 오가면서 무려 13년 동안 고난을 받았어요. 14년 동안 무려 16군데나 자기의 거처를 옮겼습니다. 사울왕의 추격을 피해서 도저히 안정된 삶을 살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 보통 사람 같으면요, 스트레스 받아서 병이 나서 죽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는 고난 중에서도 시편 118편 1절에 뭐라 그랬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영원함이로다. 그게 뭐죠? 사람은요, 신기해요. 자기 고백대로 되는 거예요. 누가 뭐래도. 그걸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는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고난 당했을 때 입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불평하고 좌절한다면 우리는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힘들지 않은 인생이 어디 있어요? 다 힘들어요. 그러나 고난은 반드시 의미가 있어요. 지혜로운 사람은 자기에게 닥친 그 고난의 의미를 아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믿음이 없으면요, 불안해지고 낙심하게 돼요. 근데 여러분, 평화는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다윗은 시편 3장 6절에 다음과 같이 고백했습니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고백했습니다. 저는요, 이러한 다윗의 고백이 단순히 자기 자신감이나 신념에서 나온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면요, 사람의 자신감은요, 꺾여요. 사람의 신념이라는 건요, 오래가지 못해요. 그것도 꺾여요. 저는 이러한 다윗의 고백이 단순히 이런 자신감이나 신념에서 나온 게 아니라 이런 고백은 성령의 역사라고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의 감동을 받아야 자기가 처한 상황과 상관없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요, 그것만 들으세요. 그것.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님께서 흠향하시고 접수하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우성치고 그런 거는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세요. 근데 그거는요, 점수에 안 들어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믿음에 찬 고백을 할 때 하나님은요, 그것을 기쁘게 여기세요. 여러분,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셨잖아요. 이것은 풍랑이 아무리 몰려와도 우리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자 결단할 때, 하나님을 의지할 때 이러한 위대한 고백이 입에서 나오는 거예요. 나는 요즘 우리나라에서 벌어지는 이러한 탄핵 사태를 보면서 걱정이 많았습니다. 차라리 모르는 게 약인데 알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12월 달, 12월 10일 날로 기억이 돼요. 12월 10일. 제가 낮에 이렇게 걱정이 돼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때 갑자기 하나님의 음성을 저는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뭐라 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낙심하지 마라.
저들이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거다 그러시더라고요. 하나님이 왜 그랬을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왜 하나님이 낙심하지 마라 그랬을까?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집에서. 그랬더니 앞으로 낙심할 일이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에게 예방주사를 놓은 거예요. 낙심할 일이 없어서 그러면 한 게 아니라 앞으로 낙심할 일이 우리 국가적으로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미리 하나님께서 걱정할 것을 아시고 낙심하지 말라고 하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계엄과 이 탄핵 사태의 배후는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신비예요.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죠? 하나님의 역사예요. 나는 그 음성을 듣고 나서 상황이 아무리 비관적으로 흘러도 결국은 이 배후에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다, 이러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번 사태가 소용돌이 칠지라도 잘 해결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끔씩 광풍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뭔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것은 알곡과 쭉정이를, 양과 염소를 구분하시려는 겁니다. 또한 동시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사태를 통해서 인간의 연약함과 무능함을 드러내는 데 있습니다. 정말 그래요. 이러한 사태를 통해서 하나님은, 아, 내가 정말 대단한 게 아니구나. 내가 좋아했던 세상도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구나. 우리는 그동안 세상이 대단히 대단한 줄 알고 세상에 빠졌던, 세상에 빼앗겼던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돌려놓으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찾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은요, 풍랑을 잔잔케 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는 본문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죠? 예수님께 절을 했다 그래요. 예수님이 풍랑을 잔잔케 하시니까 그제서 예수님의 새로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야, 바다에서 우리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 바다를 다스린 분이 여기 계셨네. 예수님께서 그랬잖아요. 바람과 파도를 향해서 꾸짖으시면서 잔잔하라, 고요하라 하시니까 잔잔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하고 인정하면서 절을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재발견한 거예요. 여러분도 예수님을 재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고정관념을 저도 마찬가지지만 버려야 돼요. 예수님을 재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만약 고난 안 당하고 쉽게 왕이 되었더라면 하나님도 안 믿고 교만한 폭군이 되어서 백성들을 괴롭히는 역사에 큰 오점을 남기는 폭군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알고 보면 풍랑이라는 것은 다윗과 우리를 이렇게 바른 길로 이끄는 선생 노릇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광풍의 시대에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고 살아야 돼요. 이럴 때 성도들은 믿음 지키기가 사실 참 어렵죠? 마귀가 막 흔들어대니까 교회 잘 다니는 사람도 이런저런 핑계대고 세상으로 막 떨어져 나가는 시대입니다. 그러면 영영 구원을 이룰 수가 있어요. 영원히 교회에 돌아오지 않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세계가 전부가 아니에요. 눈에 안 보이는 영적 세계가 진짜 세계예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세계보다 눈에 안 보이는 세계가 고차원이고 수준이 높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풍랑 속에서도 믿음을 잘 지키면 하나님은 반드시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또 풍랑을 겪고 있는 우리 앞에 나타나셔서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벌어지는 우리나라의 국가 사태, 풍랑을 보고 절대 낙심하지 마시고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